안녕하세요, 무진입니다. 오늘은 어, 우핸들 차량 운전과 태국에서의 운전에 대해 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핸들 운전의 팁은 꼭 뭐 태국뿐 아니라 영국, 호주, 일본 등 다른 우핸들 나라에도 어, 적용되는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저는 뭐 태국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니 태국에서의 운전에 대해서만 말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팔십육 년도에 면허를 따고 바로 운전 시작해서 장롱 면허였던 적이 없는 삼십삼 년 무사고 운전자입니다. <laughs> 음, 제가 태국에서 운전해 보시라고 권해드릴 수 있는 분들은요, 운전 경력 십 년 이상의 무사고이거나 뭐 사고를 잘 안 내시는 분들, 기본적으로 양보를 잘하고 차분하게 운전하시는 분들, 태국에 적어도 몇 번 온 경험이 있어 교통체계를 관심 있게 보신 분들, 그리고 음주운전은 절대로 안 하시는 분들, 뭐 이 정도면 태국에서도 얼마든지 운전에 도전해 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고요. 방콕 외곽지역 파타야, 후아힌, 치앙마이, 카와야이 같은 곳을 여행하시는 분들, 어, 여러 군데 다양한 골프장을 다니고 싶은 분들, 혼자나 사 인 이하 여행하시는 분들, 태국을 자유롭게 다니고 싶은 분들, 뭐 이런 분들은 꼭 한번 차를 렌트해서 다녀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방콕 시내 쪽에만 머무시거나 유명 관광지만 다니실 분들은 뭐 그냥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차는 필요가 없죠. 하지만 좀 더 폭넓고 자유롭게 다니고 싶은 분들은 운전 도전해볼 만합니다. 당연히 항상 긴장하고 안전운전을 해야겠죠. 보험은 뭐 되지만 사고 나면 시간 날라가고 골치가 아프니까 항상 방어운전 해야 합니다. 양보운전, 특히, 어, 오토바이들에게는 완전 양보운전을 해야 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음, 하지만 제 경우에는 태국에서의 운전이 한국보다 편했고 지금도, 음, 편합니다. 다들, 어, 양보도 잘해주는 편이고요. 특히 조금 버벅댄다고 뒤에서 클락션 빵빵 울리는 운전자들이 많이 없어서 운전 스트레스가 뭐 적은 편입니다. 아무튼 선택은 본인의 몫이니 태국에 여행 오시는 분들이나 체류하시는 분들은 태국에서의 운전을 너무, 어, 겁내지는 마시고요. 가능하다면 한 번쯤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지리는 요즘, 어, 구글맵이 너무 잘 되어 있어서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실시간 교통 정보에 따라 안 막히는 길로 안내도 기가 막히게 하니까 구글맵 보는데 조금 뭐 익숙해지시면 태국 전국 어디든 한 번에 찾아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구글맵에 자기가 갈 곳들을 미리 표시해두면 나중에 찾아다니기 쉽습니다. 음, 제가 표시해둔 지점들인데 저는 여기 거의 다 가본 곳들입니다.
골프장들 탐방하러 다닌다고 참 많이도 다녔습니다. 그럼 이제 우핸들 운전과 팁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자, 이제 차에 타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어, 태국의 차들은 보통 이 스타트 버튼이 이쪽에 있고요. 어, 한국 차들은 보통 안쪽에 있죠. 근데 어, 우핸들 차량들은 이렇게 다 도어 쪽, 도어 쪽에 있습니다. 어, 그리고 뭐 발판은 뭐 똑같이 생겼습니다. 아, 좀 지저분하네요. 발판은 어, 뭐 우핸들이나 좌핸들이나 똑같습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어, 키가 없네. 아, 씨가 키가 걸어버려. 시동을 먼저 걸어볼까요? 음, 시동 거는 건 뭐 똑같죠. 왜 안 걸려? <laughs> 아, 핸들이 잠겼네요. 핸들이 잠겼어. 아이씨. 씨, 조용히 해라. 조용히 하라고. 자, 시동을 먼저 걸겠습니다. 자, 운전하는 거 설명하기 전에 일단 음, 태국에서 렌트를 하려면 뭐 준비물이 몇 개 있어요. 이제 뭐 준비물 없이 오시는 분, 분들도 많은데 아무래도 뭐 준비를 해오면 운전하는데 좀 더 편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일단 태국에서 운전하는데 구글 맵은 필수입니다. 구글 맵. 그래서 이렇게 핸드폰 거치대가 꼭 있어야 됩니다. 뭐 한국에서 이제 준비 오면 좋죠. 아들아, 그 핸드폰 줘봐라. 어, 핸드폰 거치대는 이렇게 받침이 있는 거, 이렇게 이렇게 간, 편하게 쓸 수 있는 거를 가져오면 좋아요. 네. 음, 이 구글 맵은 이 가까운 거리를 가더라도 꼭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경로 길찾기해서 가시는 게 좋, 좋습니다. 왜냐하면 어, 가까운 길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길이 여러 갈래가 있잖아요. 그러면 꼭 막히는 길이 있어요. 그냥 많은 길이라고 그냥 무작정 갔다가는, 예, 막히는 길로 갈 수가 있으니까 어, 항상 구글맵을 이렇게 켜고 뭐 이십 분, 삼십 분 거리라도 이렇게 다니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핸드폰 거치대 필수로 갖고 오셔야 돼요. 이제 여러분들 뭐 이제 태국 지리를 잘 모르시잖아요. 저도 뭐 아직 잘 모르는데. 근데 이렇게 큰 게 거추장스러우시면요, 이렇게 자석식으로 간단하게 이렇게, 어, 작은 거 이걸 가져오셔도 됩니다. 어. 핸드폰 뒤에 이제 자석을 붙여서 이렇게 송풍구 같은데 이렇게 꽂아 놓으면 간단하게 붙일 수가 있죠. 근데 이거는 좀 이제 시인성이 떨어집니다. 뭐 부피 부담 안 가시면 이, 아, 이 정도를 가져오시고요. 어, 부피가 부담 가시면, 아, 이거라도 준비해서 오시는 게 좋았습니다. 음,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어, 렌트카들 보면 이 블랙박스가 없죠. 음, 블랙박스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고가 나면 뭐 대화도 안 통하는데 뭐 사고 경위 설명하기도 힘들고, 그래서 이 블랙박스가 있으면 참 좋은데 이게, 어, 어, 설치도 힘들고요. 예, 뭐 갖고 오기 번거롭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 이런 게 있습니다. 음, 이게 보이실려나? 짜프로. 뭐 고프로랑 비슷하게 생겼죠. 이게 뭐 새 거도 한 십만 원 정도밖에 안 하고요. 뭐 중고나라 같은 데 사면 뭐 사, 오만 원, 뭐 이, 삼만 원이면 살 수 있습니다. 네, 이거라도 하나 준비해 오셔가지고, 어, 설치를 하고 다니시면 좋습니다. 뭐 메모리만 좀 넉넉한 걸 준비하시면 뭐 며칠 가니까요. 네, 운전하면서 또 사고가 없으면 바로 지우고도 쓸 수가 있으니까. 아, 이거는, 어, 요런 식으로 이제 간단한, 간단한 거치대 그냥 이렇게, 예, 잠깐만요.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서, 아, 또 하나 있군요. 준비할 게 이거, 어, 시가잭, 시가잭 꽂는 거, 네, 충전기 꽂는 거를 갖고 오셔야 되죠. 그래서 이제 핸드폰도 연결을 하고, 어, 저기, 음, 사프로, 뭐 아니면 뭐 블랙박스, 뭐 거기다가도 연결해야죠. 이것도 하나, 이것도 두 개짜리, 이 구짜리 소켓으로, 어, 이 구짜리 소켓으로 준비해 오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자동차 주행 영상을 찍을 때 이제 주로 이걸로 썼거든요. 뭐 잘 찍힙니다. 어, 화질은 뭐 블랙박스보다 훨씬 낫고요. 예, 성능 괜찮습니다. 어, 이거는 뭐 검색해 보시고, 네, 뭐 저렴한 거 그냥 차에다 이렇게 간단하게 붙여서 블랙박스 대용으로 이제 쓸 수 있게끔 하나 가져오시면 좋습니다. 요즘 렌트카들도 전부 다, 음, 음악을 유에스비로 들을 수 있으니까 뭐 주로 좋아하신 노래 이제 여기다 담아오시면 좋습니다. 아, 이 정도가 이제 태국에서 렌트카를 하시거나 이제 태국에서 운전하실 때 준비물이고요. 자, 이제 오-, 우핸들 차량, 우핸들 차량을 이제 운전할 때, 어, 어떻게 준비, 주의해야 할 점, 음, 팁, 뭐 이 정도를 드리겠습니다.
자, 준비물 설명은 그 정도면 됐고요. 뭐, 어, 있으면 좋으니까 꼭 이제 준비하실 수 있는 분들은 가져오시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우핸들 차량 같은 경우는 이 깜빡이가 이쪽에 오른쪽에 있습니다. 어, 와이퍼는 왼쪽에 있고요. 이제 한국과 반대죠. 그 다음에 뭐 나머지는 뭐 다 비슷합니다. 네, 다 비슷하고요. 자, 처음에 이제 운전을 하실 때 보통 뭐 세 시 방향, 아홉 시 방향을 이렇게 자꾸 많이 운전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렇게 운전하게 되면은, 어, 이 깜빡이하고, 깜빡이하고 와이퍼하고 헷갈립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쪽 왼손을 좀 내리고 운전하시는 게 좋아요. 안 헷갈리게. 어, 오른손은, 음, 세 시 방향 잡고 깜빡이 조정할 때 가-, 같이 조정할 수 있게 하고요. 왼손 같은 경우는 밑으로 잡든지 아니면 뭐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기어봉을 잡든지, 예, 이렇게 하시, 하고 가시는 게 오히려 이제 안 헷갈리는 방법입니다. 이 왼손을 올리게 되면 계속 이제 깜빡이를 켜면서 이 와이퍼를 켜게 되거든요. 어, 저도 처음에 그랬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왼손을 핸들 아래쪽을 이렇게 자꾸 운전을 한다든지 아니면 기어봉을 자꾸 운전하면 좀 헷갈림이 방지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보통 뭐 남자들 한 손으로 운전 많이 하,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한 손으로 운전하면서 이쪽으로 이제 깜빡이, 어, 깜빡이 조절하고, 음, 이렇게 다니시는 게 좋습니다. 아, 그리고 또 헷갈리는, 어, 점 중에 하나가 이 룸미러입니다. 룸미러. 어, 저 같은 경우는 뒤를 뭐 확인하고 다니기 때문에, 어, 아들아 좀 비켜봐. 어, 룸미러를 자주 보고 다니는데요. 음, 보통 이제 저쪽에, 어, 좌핸들 차량 같은 경우는 이렇게 운전하다가 여기가 룸미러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laughs> 저도 처음 운전할 때 항상 헷갈렸어요. 룸미러를 보기 위해서 자꾸 이쪽을 보는 거죠. 네. 룸미러는 이쪽에 있는데요. <laughs> 네, 그게 좀 진짜 많이 헷갈렸습니다. 처음에 저도. 그래서 그거를 이제 방지하는, 어, 하-, 하나의 팁은요, 어, 이렇습니다. 자, 그래서 헷갈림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 똑바로 앉는 것보다는 약간 왼쪽으로 이렇게 틀어서 앉는 게 좋습니다. 어, 핸들 이제 오른손만 잡잖아요. 잡고 약간 몸을 살짝 틀어가지고 이렇게 보면 이제 룸미러도 항상 확인할 수가 있고, 또 왼쪽 백미러도 확인할 수가 있죠. 이제 오른쪽 백미러 볼 때만 고개를 약간 틀어서 보시고요. 네, 이렇게 하면 조금 헷갈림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하다 보면 이제 좌측 통행이죠. 우핸들 차량은, 어, 좌측 통행이죠. 음, 우리나라처럼 좌핸들 차량은, 어, 우측 통행이고요. 이게 역주행을 하지 않으려면 좀 긴장을 처음엔 해야 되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했습니다. 자, 오른손을, 어, 핸들에 올려놓고요. 음, 깜빡이랑 이제 같이 쓰미, 쓰기 위해서 아, 세 시 방향 정도, 세 시 방향 정도 올려놓고 항상 엄지 손가락을 이렇게 올리고, 네, 운전했습니다. 이게 중앙선이다. 그걸 이제 항상 머릿속에 두고 운전을 했죠. 그러니까 이 엄지 방향, 오른손 방향이 오른쪽에, 오른쪽에 이제 차선이, 어, 중앙선에 있으면 내가 역주행을 하고 있, 있지 않는 거니까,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운전을 했습니다. 음, 뭐 이 방법 말고라도 또 자기가 특별하게 좀 긴장을 해서 신경 써서 운전한다면은 뭐 역주행은 거의 안 하지 싶습니다. 어, 저도 뭐 태국에서는 아직 역주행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이제 한국에 가끔 돌아가서 운전하면, 어, <laughs> 아, 동네에서, 예, 짜, 좁은, 어, 도로에서 역주행을 한, 한 적이 있습니다. 어, 한국에서 오히려 마음을 놓고 운전하니까, 네, 그렇게 된 것 같은데, 어, 태국에서는 이제 긴장을 해서 운전해서 그런지 역주행 한 적이 없어요. 하여튼 제가 드리고 싶은 팁은 이 오른손을 올려놓고 운전할 때 엄지손가락을 올려놓고 이렇게 운전하시면서 이쪽이 중앙선이다, 요거를 생각하고 운전하시면 조금이라도 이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운전하실 때 항상 이제 백미러를 봐야 되겠죠. 네, 백미러를 보는데 오토바이가 항상, 음, 언제 어디서 나타날 수 있으니까 항상 깜빡이 켜시고 바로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바로 들어가지 마시고, 네, 항상 확인하고 그 다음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뭐 이 정도만 주의하시면 뭐 태국에서 운전하는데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